안녕하세요, 강과장입니다. 아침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지금은 한 일곱 시 반 정도 된 것 같고요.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서 목소리를 크게 내지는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인왕산이라는 곳인데요. 아, 이쪽은 산 정상 쪽은 아니고 도로가로 이렇게 아무 때나 밤에도 올 수 있게끔 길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 때나 네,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왔고요. 네, 여기 산길로 해서 쭉 돌고 도로로 해가지고 저희 집으로 가게 되는데, 그러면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걷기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어, 좀 꾸준히 낮이 됐든 밤이 됐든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원래는 보통 아침에 운동을 하려고 생각은 하는 편인데 아침잠이 사실 워낙 많아가지고 아침 운동을 잘 못하고, 그래도 어제 조금 다이어트식으로 건강하게 먹었더니 오늘은 눈이 비교적 네, 평소보다는 잘 떠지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아침에 올라왔는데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어, 저쪽 앞에 네, 저쪽 뭐지? 롯데? 롯데타워도 보이고 저쪽으로는 남산 빌딩입니다. 남산 타워입니다. 네, 이 밑으로는 많은 집들이 있죠. 이 동네는 어, 요 산 앞쪽으로는 아파트가 많지는 않아요. 네, 그러면은 구독자 여러분 모두 잘 일어나셔서 출근 준비 잘 하시고, 네, 출근할 때 좀 더 힘내서 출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